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지난주에 다니엘 말씀 들었죠? 오늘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 대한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어요. 지금은 사탄은요, 시대 시대마다 계속 강대국, 강대국이 뭐지 얘들아? 힘센 나라, 힘센 나라가 강대국이죠. 힘센 나라의 우상과 신전, 우상 숭배하는 그런 신전 있죠? 교회가 아닌 신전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그런 우상 문화들이 퍼지도록 만들고 있어요. 그게 사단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알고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이 바벨론 나라에 이 다니엘이 살았던 이 시대에 사탄이 우상 문화를 막 퍼뜨리려고 하는 그런 게 나와요. 한번 잘 말씀 잘 들으면서 그럼 이 시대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나에게 스스로 질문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우리 지난주에 느부갓네살 왕 기억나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되죠. 이상한 꿈을. 그래서 어, 나라에 지혜 있는 사람들을 다, 똑똑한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을 다 불렀는데 꿈을 해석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그 중에 누구만? 다니엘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왕 앞에 서게 하시고 꿈을 해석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엘이 꿈을 해석한 다음에 다니엘이 어, 나라의 엄청 높은 총리의 자리에 앉게 되고, 이 일로 인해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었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지방에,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의 자리를 얻게 돼요.
떨어져 있나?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때 다니엘한테 막 다니엘의 하나님을 막 찬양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또 점점 점점 하나님을 잊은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또 까먹은 거죠. 그래서 이 바벨론 지방 중에 두라라는 이제 평지, 이렇게 넓은, 이렇게 넓은 땅을 평지라고 하는데, 그런 넓은 땅에다가 진짜 엄청나게 큰 금신상을 세워요.
그거를 통해서 자기가 영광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데 결국에 그거는 다 우상 숭배인 거죠. 엄청나게 큰 우상을 딱 세워놓고서는 뭐라고 말하냐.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들을 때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절하지 않으면 활활 타는 저 용광로에다가 던져넣겠다 하고 명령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나팔이 뿌 소리가 들리니까 다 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절해야죠. 이게 사탄의 방법이야. 무조건 우상숭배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너 우상숭배 안 해? 아, 너 여기 신의 이 금신상에 절 안 해? 그럼 너 죽어. 너 저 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 안 들어가고 싶으면 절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방법이에요. 사탄의 방법. 잘 알아야 돼. 그래서 진짜 다 같이 죽기 싫으니까 그냥 다 절하는 거야. 물론 진짜 뭐 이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도 있겠고, 이 중에는 아마 이 중에는 아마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아. 근데 죽기 싫으니까 막 절하는 사람들. 그쵸? 다 같이 이렇게 절을 한 거죠. 그런데 그 중에 여기 한번 보세요. 누구만? 세 친구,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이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기억나요 혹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처음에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왔을 때 뭘 정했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했잖아요. 어떻게 하기로? 채소만 먹기로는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오직 누구만 섬기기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로 뜻을 정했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는 이제 좀 더 어렸을 때고, 이렇게 자랐을 때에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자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죽을지라도, 죽게 될지라도 나는 금신상에 절할 수 없어 한 거죠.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이 왕이 화가 났지만 이 세 친구들한테 기회를 주기로 해요. 지금이라도 금신상에 가서 절을 하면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세 청년, 세 친구들이 더 용감하게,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죠. 더 용감하게 대답을 했어요. 왕이시여, 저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뜨거운 풀무불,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을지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뜻을 정했기 때문에 우상 숭배할 수 없습니다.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하고 아주 용감하게 왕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됐겠어요? 화가 났겠죠. 그래서 저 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 해가지고 안 그래도 뜨거운 불, 이 용광로의 불을 더 뜨겁게, 더 뜨겁게, 더 뜨겁게, 일곱 배나 더 뜨겁게 만들었어요. 만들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저들을 다 던져 넣어라! 하고 명령을 한 거죠, 왕이. 그리고 세 친구들은 꽁꽁 묶인 채로 묶어서 넣겠죠. 도망가지 못하게. 묶인 채로 불 속에 던져졌어요. 이렇게 슉. 헉, 어떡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친구들?
저 들어가는
죽었을까요?
아니요.
살았을까요?
네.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왕이 이 불 속을 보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저게 뭐지? 왜 깜짝 놀랐을까요?
해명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분명히 불 속에 들어갈 때는 세 명이었는데 다시 보니까 두루렁 이렇게 묶이지 않은 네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불 속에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 마지막 한 사람은 꼭 하나님의 아들을 닮은 형상을 하고 있는 거죠. 무슨 일일까요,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께 뜻을 정하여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한 이 세 친구들을 불 속에서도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왕이 다시 명령해요. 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 속에서 꺼내주어라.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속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어때 보여요? 불에 탄 모습이에요?
아니.
아니죠. 머리카락 하나, 옷 하나도 타지 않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불은 살짝만 가까이 가도 아 뜨거워! 하는 게 불이잖아요. 근데 엄청나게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탄 거라고는 그 세 친구들을 묶고 있는 있던 줄밖에 없는 거죠. 그 줄만 타서 없어지고 세 친구들이 이렇게 멀쩡한 모습으로 걸어서 나온 거예요. 이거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그래서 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세 친구들 앞에 엎드리면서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처럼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은 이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아, 느부갓네살 왕은요, 모든 백성에게 이, 이거를 다 줘서 이렇게 막 이렇게 글로 이렇게 써가지고 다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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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렸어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불신자를 통해서도 전도와 선교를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이 일에 쓰임받은 친구가 누, 친구들이 누구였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이 사건을 통해서 나타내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기억해야 돼요. 지금도 뭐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로 신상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를 하는 것도 있고, 또 보이, 요즘에는 보이지 않는 우상도 엄청 많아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잖아요. 그래서 흑암 가득한 우상 문화를 우리 렘넌트들은요, 빛의 문화, 그리스도의 문화로 바꿀 렘넌트로 하나님이 부르셨대요.
우리는 우상이에요.
이 시대에. 이 바벨론 시대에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부르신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 누굴 불렀어요? 어, 아무도 대답이 없지? 누굴 불렀어요?
나!
나! 바로 우리 렘넌트들을 차세대 선교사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에게 전할 전도자로, 선교사로 부르신 거죠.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선생님이 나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다짐할 거야. 지난주에 그거 하라고 했는데 한 렘넌트 있어요?
아, 못해.
아, 못했어. 이번 주에라도 꼭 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뜻을 다짐해보세요. 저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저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할 거예요. 알겠어요? 꼭 이걸 내 입으로 꼭 고백해야 돼요. 알겠죠? 그렇게 뜻을 정한 렘넌트들을 하나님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그렇게 이번 주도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다짐하는 렘넌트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도전을 시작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사탄이랑 하나님 중에 누가 이길까?
하나님.
하나님이 당연히 이기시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누가 있어요? 사탄 있어요? 하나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있잖아요. 우리 누구 자녀예요? 사탄 자녀예요? 하나님 자녀예요?
하나님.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 영적 싸움을 뭘로 해야 돼요? 기도로 해야 돼요. 일주일 동안 특별히 이번 주에는 명절 캠프가 있잖아요. 그쵸? 우리 가정과 가문에 붙잡고 있는 흑암 세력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 가라! 이렇게 영적 싸움 하고요. 그쵸? 내가 가는 모든 곳 역사하는 흑암 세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 가라! 영적 싸움 하고요. 어, 승리하는 영적 싸움을 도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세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렘넌트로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어떠한 문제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만 나타내고 그리스도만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